The number one Korean radio station in the Northwest, Radio Hankook.
열두 시 정보데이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열두 시 정보데이트 홍승섭입니다. 정보데이트는 여러분들이 알고 싶어 하시는 정보나 지역사회 화제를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한방건강정보입니다. 박요셉 한방병원의 원장이신 박요셉 원장님 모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새해 건강하십시오.
건강하십시오.
네. 한방으로 건강을 또 지켜주시는 분 아니십니까? 네. 자, 여러분들 또 우리 건강에 대해서 또 한방 건강에 대해서 관심 있는 분들 어, 귀를 많이 기울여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어떤 어, 주제를 갖고 나오셨나요?
어, 해가 갈수록 과학은 진보하고 또 의술은 진보하고 있지만 그 이름 모를 질병과 난치병은 계속 많아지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어느 건강학자는 어, 난치병 치유는 해독과 면역력 증강에 있다, 이렇게 에, 새해 주장하는 걸 봤습니다.
아, 네. 이게 이제 난치병 치유를 하기 위해서는 해독이라든가 몸 안의 면역력을 증강하면 효과가 있다는 그런 말씀이 되겠네요.
그렇죠.
네.
예.
그럼 오늘 그 난치병 치유를 위한 해독요법 그리고 면역력 증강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 이 요지는 제가 아, 몇 년 전부터 항상 주장하는 그 만병일독설이죠.
네.
그 만 가지 병이 에, 독소에서 온다는 것입니다. 에, 그러나 그 현 의료체제는 병든 후에 이제 뭐 수술하거나 또는 치료하려고 하기 때문에 그 치료 효율도 떨어지고 또 환자는 어, 더 고통스러움에 있고, 그래서 우리가 가장 좋은 것은 병 나기 전에 예방을 해야 되는데, 예, 그러려면 평소에 해독요법을 해야 한다.
그렇죠.
아, 병에 걸린 분들도 몸을 해독시켜야만이 병 뿌리가 뽑히는 겁니다.
음. 어, 네.
그래서 난치병 치유는 어, 해독이다.
그렇군요.
아, 그 말이 에, 또 면역력 증강에 있다. 이런 말이, 이런 주장이 상당히 설득력이 있는 것이죠. 예.
네, 요즘 뭐 홍삼 제품이라든가 뭐 이런 걸 갖고서 이제 그 면역력을 증강한다는 그런 얘기를 많이 하는데 그 근거가 있는 건가 보죠?
예, 예.
어, 홍삼이 그 인삼이라든가 홍삼, 예, 자체적으로 그, 어, 사포닌이라는 그 성분은 한방에서 오천 년 전부터 그 간 해독을 위해서 썼던 겁니다.
네. 네. 아,
그런데 이제, 예, 애석하게도, 어, 한의원에는 뭐 홍삼, 인삼 뭐 다 있지만 그걸 단방요법이라고 그러죠.
음,
예, 단방요법으로는 이제 쓰지를 않죠.
음. 아, 그렇군요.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이제 뭐 물고기가 좋다.
네.
그러면 물고기만 먹게 되면 안 되죠. 그 먹을 수가 없죠.
음, 음.
갖은 요리를 해서 그, 예, 이제 그, 어, 구워, 굽는다든가, 아, 또 쿠킹을 하는 그 시스템에서 이제 갖은 그 생강, 마늘, 양념을 넣는 이유는 물고기 가지고 있는 그 독소, 그 독을 가지고 있어요.
그렇죠. 네.
물고기도 비린 맛이 있지 않습니까? 그것도 독소입니다.
네.
그것을 해독시키기, 해독시키는 그 작업이 한의사가 처방하는 거죠. <laughs> 예.
그렇군요. 네. 자, 이, 음, 우리 인체에 이제 독소가 있다. 그 독소를 이제 해독하는 해독요법에 대해서 특히 관심을 많이 갖고 계시고요. 또 면역력 증강에 대해서도 관심 많이 갖고 계십니다. 근데 우리 인체에 있는 그 독소, 그 독소라는 게 좀 뭐예요?
예.
예를 들면.
그렇죠.
네.
좀 어떻게 보면은, 아, 독이다 그러면은 우리가, 아, 뭐 옛날에 참 그, 뭐 치명적으로 말이지 농약이나 무슨 뭐 그 이렇게 뭐, 어, 좀 뭐 옛날에 청산가리라는 것도 있었어요.
네.
한국에서.
맞아요.
예, 그런, 그런 것만 독소로 생각하는데 사실은 우리가 그, 어, 독소라는 것은 상당히 광범위합니다.
네.
어, 이제 몇 년 전에도 그 일본에서 그, 그 원자로가 참 터져가지고 그 방사능이 수질 오염을 다 시켰, 시켰지 않습니까?
네.
그 방사능이 조그만 먼지 같은 입자만 마셔도 우리에게는 그 갑상선 암이라든가 이제 암이 발생되는 그런 무서운 독소죠. 그리고 우리가 이제 지금 가장 문제가 발생되는 건 가장 야채라든가 과일에 쓰고 있는 농약입니다. 또 쌀도, 어, 상당히 많은 지금 농약을 쓰고 있지 않습니까? 예, 그런 농약독이 가장 문제가 되는 것이고, 그 다음에는 이제 공해지요.
네.
예, 뭐 한국은 지금 공해에서 뭐, 어, 지금, 에, 그 매연이라든가 또 내지는, 에, 중국에서 널러오는 그 황사, 아, 또 내지는 그 자동차로 오는 또, 어, 그 배출기에서 오는 거, 또 건, 공장에서 나오는 배기가스, 이런 것이 고, 공해지 않습니까?
네.
공해가 이제 문제가 되고, 또 산업화로 인한 그 수질이 다 모-, 오염되고 있고, 땅이 오염되고 있고, 어, 그리고 이제 우리가 가장 누구나 할 것 없이, 예, 문제가 되는 것은 음식물에 첨가된 그 방부제와 조미료가 이제 이게 독소로 화학, 화해서 우리 몸을 이제 치명적으로 이제 이것을 뭐 이렇게 계속 먹게 되니까 우리가 이제 축적이 되고, 그리고 이제 또 우리가 가장 또, 어, 문제가 되는 것은 처방약입니다.
네.
처방약. 처방약들은 그 화학 성분이거든요. 그래서 그걸 장기 복용을 하는 분들은 몸에 이제 독소로 그것은 뭐 다 밝혀진 거고, 또 의사 처방약을 보면 뒤에 그 부작용에 대한 사항이 써 있지 않습니까? 그게 이제 독소에 의한 그 부작용이죠. 많이 있습니다. 거기에는 뭐 신장과 간과 뭐 가려움증과 이런 게 다 써 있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이제 그 독소에 의한 이제 그, 에, 문제. 에, 에, 그리고 이제 정신적인 스트레스를 받아도 우리 몸에서는 독소를 만듭니다.
네.
네.
그렇군요. 그러면요, 이제 그 우리 몸에 이제 독소가 들어가 있어요. 원하든 원하지 않든 우리의 그 삶 속에, 생활 속에, 음식 문화 속에 이제 독소가 들어가는데, 어, 그럼 이게 해독요법으로 이제 그걸, 어, 치료를 해주는 건데요.
네. 예.
해독요법은 또 뭐예요?
해독요법은 에, 첫째는 에, 식이요법을 들 수 있습니다.
네.
두 번째로는 더 적극적으로 저와 같은 클리닉에서 어, 할 수 있는 그런 요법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해독요법은 에, 이제 그 물만 먹어도 사실은 해독이 되는 겁니다.
어,
예, 물만 먹어도.
물만 먹어도, 어,
예, 그러나 에, 이제 그렇게 하고 또 뭐 지금 이제 해독이 예, 중요하다. 그래서 제가 이십 년 전부터 하도 떠들었을 때는 사람들이 귀도 안, 안 기울였습니다. 그때 뭐 신문 뭐 언론이 꾸준히 제가 기고를 했거든요.
네. 네.
예, 그랬는데도 뭐 그때는 뭐, 어, 별로 그렇게 뭐 중요시 안 여기되 이제사 이제 뭐, 어, 미국이나 한국이나 세계적으로 이제 그 해독의 중요성을 많이 이제 하고 있는데, 그게 너무 난립된 것을 지금 보고 있는 거죠. 예, 실질적으로 이제 보면 식이요법에서 이제 많이들 이제 해독이 다음은 무조건 식이요법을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 식이요법이 보면 무조건 뭐 야채 갈아 먹어라, 또 현미 먹어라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
네.
그런데 저는 현미도, 어, 제가, 아, 여기 Radio Hankook에서도 천구백구십 몇 년도에 여기 초창기에도 제가 현미를 먹으면 독소를 먹는 거다. 그래서 해독요법이 아니라 그 독소를 주는 것이다.
네. 농약 성분이 들어가 있나 봐요?
그렇습니다. 그 얘기를 수도 없이 했죠, 제가 여기서도.
네.
그랬더니 뭐 항의 전화도 오고 했었다는 얘기가 들었는데, 그때 강미란 <laughs> 아나운서 계실 때.
네. 아, 네.
<laughs> 근데 그 사실은 식이요법도 어 뭐 해독하면은 현미가 뜨는데, 현미도 농약독이, 농약으로 인해서, 농약독으로 인해서 장기.
현미 자체는 괜찮은데 그게 농약이 있어서.
그렇죠. 농약을 많이 쓰기 때문에. 예, 그런데 이제 그렇듯이 모든 식이요법도 사실은 너무 난립되다 보니까 이제 그런 이제 그 해독요법은 식이요법이 중요한데, 예, 그런 것도 조금 가려서 해야 된다. 식이요법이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클리닉에서 하는 그 적극적인 그 요법, 이제 시-, 예, 그런 것은 이제 저희는 어떻게 하냐면 이제 간이라든가 신장이라든가 오장육부의 독소를 해독시키는 그 방법, 그리고 이제 각 세포와 관절에 있는 그 각종 독소를 또 해독시키는 방법, 또 혈액에 있는 독소를 또 해독시켜주고 또 정화시켜주는 그런 방법.
예, 이런 그 방법이 다 다릅니다. 예, 그래서 이제 저는 그 렉스큐라는 그 기계와 그 장비를 이제 에, 뭐 전번에도 말씀드렸지만 특허를 다 받아가지고 에, 그 꾸준히 이제 그걸 시행하고 있는데 그 한 번에 해독이 싹 되는 건 아닙니다. 해독요법이라는 건 식이요법도 어, 일 개월에서 한 육 개월 정도를 하셔야 되고, 에, 그리고 이제 그 기계도 어, 이제 하시는 것은 미니멈 일 개월 정도에서 한 저희가 이, 삼 개월을 하게 되면 몸에 해독을 시켜주죠.
네. 네.
뭐, 이게, 뭐, 도움을 드릴 수 있다고 하면, 아, 식이요법에서는 이제 각 체질별로 이제 우리가 해독요법 하는 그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에, 있는데 그걸 뭐 원하신다고 하면 식이요법, 이제 기계는 뭐 이렇게 우리가 클리닉에서 하는 거지만 만약에 이제 식이요법이라든가 이런 거에서 좀 도움을 갖고 원하시는 분들은 그냥 프리로 저희가 면담을 해드리니까 그런 것은 뭐 체질별로 우리가 체질 감별해서 해독요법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인간은 사체질로 나누고 뭐 팔체질이다 뭐 십육 체질 이런 것은 사실은 그, 어, 어, 좀 쓸데없는 얘기고 그건 의서에 나와 있지 않는 얘기고. 그, 그렇지.
사상의학. 그게, 네.
사상의학에 하는 사람들이 이제 가장, 예, 그 체질이 이제 가장 정통이고 그게 이제 그리고 이제 그걸 쓸데없이 뭐 몇 체질로 나눈다 그러는 사람들은 에, 조금 위험합니다.
네 개 체질. <laughs> 네, 그렇습니까.
그래서 사체질이 중요한데 그 체질별로 제가 이제 그 사람들을 이제 그 해독요법 하는 식이요법은 우리가 조언해드릴 수 있고 또 무료로 그건 상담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예.
본격적으로 한의원에서 이제 해독요법 치료를 해주시는 거는 제가 알기로는 뭐 박요셉 한방이 처, 뭐 처음이자 아직까지 마지막인 것 같은데, 이, 그 이유는 역시 그 별도로 발명 특허로 이 해독 클리닉을 위한 장비를 개발하셨죠.
예. 그렇습니다. 네.
어떤 장비예요, 그거는요?
어, 장비는 이제 제가 아, 이 인체에 있는 그 박혀 있는, 예를 들어서 관절에 그 일본에서 이따 이따 병이 그 수질오염된 공장 속에서 수질오염된 그 관절에 그 이 카드뮴이 관절에 박혀가지고 관절염이 생겨가지고 그 동네 일대 모든 사람들이 관절염으로 고생했거든요. 그걸 이따 이따 병이라고 그러는데 그것은 에, 수술요법으로도 안 됩니다.
네.
식이요법으로도 안 됩니다. 그래서 그 장비를 투여해가지고 그 세포 속에 깊숙이 그 원적외선이 발산되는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의 그 발산되는 그 장비를 가지고 그 안에서 세포를 통해서 그 굵은 것은 소대변으로, 작은 것은 땀으로 배출시켜버리는 그런 요법입니다. 예.
어, 네.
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간이라든가 각 장기에 있는 그 깊숙이 복막 안에 있는 것은 식이요법으로 나오기는 어렵습니다.
그렇군요.
예.
자, 이런 저 특수한 해독요법 장비까지 이제 개발하시고 여러분 또 모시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건 해독요법이고 이 면역력 증강에 대해서 사람들이 요즘은 좀 관심들을 갖는 것 같아요.
그렇죠. 예.
근데 면역력 증강을 위해서 또 어떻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있나요?
아, 면역력을 증강하는, 이제 해독을 한다는 것은 이제 이건 기본이고요. 그 해독요법만 가지고 해서 끝날 수는 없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면역력 증강이 중요한 거거든요. 그래서 식이요법을 해서, 어, 그것만 가지고 되지는 않는 거라 하는 것은 이제 식이요법을 아무리 잘하고 또 기계를 아무리 잘해도 어, 면역력 증강을 위해서는 에, 꼭 그것이 굉장히 중요한 거죠. 예를 들면 집을, 집을 싹 비워가지고 깨끗이 청소를 했습니다. 사람이 들어가서 살 수는 없지 않습니까?
네.
예, 집을 깨끗이 청소해, 뭐 다 그냥 빈 집에 깨끗이 청소를 했어요. 그런 다음에는 새로운 가구가 들어가야지요. 그래야 사람이 살 수 있지 않습니까?
음, 그렇죠.
예, 그렇듯이, 예, 살 수가 없죠.
몸만 들어가면 좀 불편하죠. 네.
거기다 뭐 방석 깔고 잘 수도 없는 거고, 예, 모든 이제 침대도 들어가야 되고 주방 시설도 들어가고 이제 이런 모든 기구가 들어가듯이, 예, 우리 몸을 깨끗이 해독을 시키고 나면, 예, 각 그 에너지원이죠.
네. 하하하하, 네.
우리 몸은 기혈, 그 에너지원이 우리 인간의 생명을 보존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 면역력을 증강한다는 것은 그 우리 몸을 보, 돋궈준다.
네.
또 우리 몸을 좀 더 보호해준다. 그 보온해준다. 이런 개념입니다. 예, 그래서 그것도 어 이제 그 어떻게 보온을 해줄 거냐.
음,
예, 그것은 에, 이제 에, 전문적으로 그 체질에 맞도록, 그 또는 그 어떤 질병이 있으면 병증에 맞도록 이제 진행을 하고 있고요. 예, 거기에서 이제 제가 아, 오래전부터 이십 년 전부터 한 그 발효시킨 한약입니다. 발효시킨 한약을 복용하면은 에, 거의 이 참, 에, 사람들이 면역력을 아주 그 도움을 많이 받을 수 있죠. 그리고 발효시킨 한약은 이제 이십 년 전부터 제가 이제 그 연구 개발을 하고 있는데, 에, 그것은 독성이 전혀 없습니다.
네.
예, 그래서 발효시킨 한약으로 이제 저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면역증 증강을 해서 도와주고 있고, 그 면역력 증강을 한다고 해가지고 뭐 이것저것 옛날에 예를 들면 뭐 뱀을 잡아먹는다든가, <laughs> 옛날에 한국에서는 미개하지만은 뭐 좋다는 건 뭐 다 이렇게 뭐 참 혐오식품도 많이 먹었지 않습니까?
네.
뭐 개도 잡아먹고 뭐 이런 게 참 그런 개념이지만, 그거 이제 옛날에 그, 아, 보신탕을 먹는다든가 식이요법에서는 많이 그렇게 했지 않습니까?
네.
예, 그렇지만 이제, 예, 그것은 이제 좀 소극적인 방법이고, 좀 더 적극적인 방법의 그 면역력 증강을 위해서는 이제, 예, 발효 한약을 먹는다든가 이렇게 해야 되겠죠.
아,
예.
이 발효 한약은 보통 한약하고 어떻게 차이가 있나요?
한, 아, 무엇이, 무엇이든지 야채에도 오 퍼센트에 십 퍼센트는 에, 독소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아, 김치를 담글 때 소금에 절이는 거예요.
예, 그 야채를 그냥 먹게 되면 채독에 걸립니다. 예, 그렇듯이, 예, 물론 서양약 그, 그것은 처방약은 독성이 상당히 심합니다.
네.
독성이 심하기 때문에 의사가 처방 꼭꼭 처방하게 돼 있고, 그러나 한약은 거의 독성은 없습니다. 그렇기, 그렇기 때문에 에프디에이에서도 그냥 식품으로 간주를 해버리는 거죠. 그러나 우리 식품도 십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는 다 독성을 가지고 있어요.
네.
물고기는 또 고기도 우리가 소고기라든가 모든 고기도 다 독성은 자기가 살아가고자 하는 그, 그걸 갖기 때문에 그게 독소입니다.
어,
예, 우리 인간도 타액, 침이 굉장히 독이기 때문에 그것이 그, 그 다른 거에 주었을 때는 게 죽지 않습니까?
네.
예, 그래서 그 한약도 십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 가량은 독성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약방의 감초다. 감초를 쓰는 이유는 이제 생강과 감초를 쓰는 이유는 그 한약에 가지고 있는 각 그 한약재마다의 그 조금씩의 그 독성을 가지고 있는 거거든요.
네.
그걸 해독시키는 겁니다.
아, 감초의 기능이 해독의 기능을 갖고 있군요.
그렇습니다. 가, 생강도 그렇고요.
생강도 그렇고.
예, 그래서 어, 감초가 약방의 감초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어, 네.
그러나 그것만 가지고는 조금 미흡하다 이거죠. 미흡하기 때문에 그 한약을 해가지고 발효를 꼭 시키게 되면 그 남아있는 잔여 한약이, 잔여 한약에 있는 그 약간의 독성이 깨끗이 제거가 됩니다. 예, 그래서 그 이제 일례를 들어서 이제 그 한약도 한 봉에서 이제 아침, 아침 저녁 두 봉을 먹어라 이렇게 설명을 하는데, 그 보통은 이제 두 봉을 먹고 세 봉을 먹으면 설사가 난다든가 몸에서 배설을 시켜버리기 때문에 몸에 조금 이렇게 좀 부작용이 일어납니다.
그렇군요.
그러나 발효 한약은 에, 열 봉을 먹어도 전혀 뭐 설사도 안 납니다. 예, 그런데 이제 흡수가 그런데 왜 못 먹게 하냐면 에, 필요 없는 것은 소대변으로 빼버리니까 아까우니까 못 먹게 하는 겁니다.
아하. 네. 아, 그렇군요.
네. 네.
자, 이번 달에 이제 연초고 해서 그 특별히 이제 박요셉 한방병원에서 무료 진료 프로그램을 이제 이번에 좀 만드셨다고 그러는데 이게 많은 분들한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네.
좀 자세하게 안내해 주시죠.
네. 그 해독요법이 이제 보통 분들은 그냥, 아, 그냥 이렇게 막연하게 생각을 하시기 때문에, 에, 그래도, 어, 제가, 아, 한번 전체적으로 뭐 해독 프로그램을 전체적으로 뭐 다이어트라든가 또 내지는 뭐 간이라든가 난치병 이런 프로그램은 사실은 좀, 어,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그러나, 아, 여러분들이 뭐 피곤하다든가 이렇게 한 것은, 에, 간단한 해독만 해줘도 그날 하루 벌써, 어, 느낌이 다르거든요.
네.
예, 그래서, 어, 간단한, 어, 우리가, 어, 발끝부터 머리끝까지 이제 해독을 시켜주는데 오장육부도 해주고, 그런데 이제 가장 해독이 기본이 발 해독입니다. 뭐 발 마사지가 하는 게 아니고 그 발 해독을 해주는 기계가 있어요.
네.
그 기계는 이제 천분의 일의 그 버블수로 해서 수소수를 해서 소-, 에, 사십오 도 이상의 그 열로, 열에 물을 가해가지고, 어, 아, 발에서부터 무릎까지 이제 그걸 담궈서 거기서 독소를 빼내는 거거든요. 에, 그렇게 되면 기분이 엄청 좋고 이제 밑땀이 나요, 몸에서.
네.
발만 그 독소를 해독시켜도. 그래서 이제 그런, 그, 그런 것과 또 이렇게 좀, 아, 나는 어떻게 해독 프로그램을 이제, 에, 이제 좀, 어, 이렇게 하고 싶은데 좀 이렇게 뭐 식이요법이라든가 이런 것도 그렇고 면담을 좀 해드리고, 예, 그렇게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페더럴웨이하고 타코마에 두 군데 이제 우리가 장비가 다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일월 말까지, 예, 뭐 발 해독, 근본적으로 발 해독만 시켜도 오장육부에는 발이, 발에는 오장육부가 혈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렇군요.
그래서 발 일 회씩 한 번 우리가 해드리고 있는데, 조건은 그냥 오셔서 Radio Hankook 청취자입니다라고만 하면은 그냥 해드립니다.
네.
<laughs>
네. 딱 한 번 해주시는 건가요? 발 해독?
예, 이래만 해드립니다.
네.
네.
예, 어찌됐든 지금도 되는 거죠?
뭐, 아, 그럼요.
오늘도 되고요.
오늘 됩니다. 뭐, 만약에 뭐 형편이, 형편이 어려우신 분들은 뭐 한두 번 더 해드릴 수도 있죠.
오늘 되고 이달 말까지. 네.
뭐.
요즘 뭐 발 마사지 하러 가면서 뭐 삼십 분씩 막 드리고 그러는데, 예.
<laughs>
어, 무료로 일월 말까지 박요셉 한방병원에 가시면, 어, 페더럴웨이와 타코마입니다. 가시면은, 이, 발 해독 한 일 회에 걸-, 한해서 무료 진료 해드리고, 어, 치료 한번 효능을 직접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전화번호는 어떻게 됩니까?
아, 대표 전화로 이오삼 팔일오에 구하나 구하나 하시면, 에, 이제 페더럴웨이하고 타코마 두 군데를 다 예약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네.
오늘 당장 전화 오셔서 일월에 무료 진료 프로그램 한번 직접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발, 발 해독이라고 그럽니다. 일월 말까지 팔월 발 해독을 해드립니다.
발 마사지하고는 다릅니다.
발, 네, 발 마사지와는 달리 발 해독이 <laughs> 되겠습니다.
<laughs> 예, 예.
네. 아, 이오삼 팔일오 구원구원, 이오삼 팔일오 구일구일입니다. 팔일오 광복절, 그 다음에 구일구일, 구원구원입니다. 구천백구십일 원으로 직접 전화 걸어서, 어, 확인하시고요. 어, 또 무료 프로그램, 무료 진료 프로그램 한번 혜택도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 방송 듣고 계신 분들한테 우리 박요셉 한방병원의 원장이 새해 인사 덕담도 한마디 해주시고요. <laughs> 네.
네, 어, 참 제가 여기서 이제 에, 참 오랫동안 에, 진료를 했습니다. 여러분들의 그 성원이 없었다 그러면 제가 여기까지 올 수가 없, 없었습니다. 하여튼 어, 여러 우리 에, 동포님들 에, 건강하시고 또 항상 저는 감사한 마음을 여러분에게 갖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오시면 제가 참 새해에 성신권 잘 모시고 또 여러분 가정과 또 자녀들 또 가정에 항상 충만한 그 축복이 가득하기를 에, 예, 기, 기원합니다.
네. 네.
네.
예, 일월에 여러분들, 애청자 여러분들, 또 그동안의 고객 여러분께 감사하는 뜻으로 일월 아, 말일까지 무료로 발해독 행사를 해주십니다. 여러분들 미리 예약하셔서 많이 가셔서 발이 해독하시고 건강한 한 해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장, 제가 당장 가봐야겠네요. <laughs> 네. 네, 이오삼 팔일오 구원구원, 이오삼 팔일오 구원구원인데요. 네, 박요셉 한방병원은 이 전화를 하시면은요, 페더럴웨이 박요셉 한방병원, 그리고 또 타코마에 새로 또 신설한 병원에 다 예약이 동시에 가능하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많이 받으세요.
The number one Korean radio station in the Northwest, Radio Hankook.